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I think I saw angels just walk by.
저희 지금 어디 가죠?
어? 마라도.
마라도 갑니다. 마라도 갑니다.
아유, 너 이거
아는 고양이야? 눈이 노란색이야.
어이구. 난 얘 사랑하니까 내륙으로 잘 돌아가세요.
<laughs> 안녕, 나는 짜장면 먹으러 간다. <laughs> 오빠 고양이랑 잘 먹고 잘 살고. 안녕. 인사해주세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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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하영이 표정 너무 좋다. 어떻게 이렇게 활짝 웃어? 야.
여긴 사람이 너무 없는데?
잘하세요.
<laughs>
와.
진짜 도발적이야.
맨날 맛없으면 환불해준다고 그러고.
너 뭔데? <laughs> 맛없으면 돈 안 받는데. 근데 복불복이야.
아, 여기 얼굴에 설탕 깔고야 맛없다고 한번 나와볼까?
<laughs>
<laughs> 어이, 맛없어.
아, 맛없어. 근데 섬에 오니까 날씨가 안 좋아졌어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왜 이렇게 수달이야 뭐야. <laughs> 수달 같기도 하고. 강아지 맞지 너? 너 사람 아니지?
안개 없었으면 진짜 멋있었겠다.
벌써 여기 해변 배경으로.
그때도 엄마가 그렇게 올라가 봤었어. 어, 왜 이렇게 날 옆에 다람쥐야 뭐야.
세수 여기 세수 한번 해.
바닥이 다 보여, 그치?
세수 한번 해.
아, 나는 이렇게 <laughs> 아, 진짜 그거 한 얼굴이었어?
난 아까 세수했거든.
믿어지지 않는데?
타도 속은 안 타. 그래서 김 모락모락해서 먹는 건데 이거는 뭐
이건 타진 않을 것 같은데.
이건 그냥 따뜻한 오렌지네.
익힌 것 그렇지. 익힌 것도 아니고 덮인 거야, 덮인 거 따뜻하게. <laughs> 어휴.
데친 오렌지.
들어가자.
춤도 그런 춤이야. 멋있는 춤? 멋있는 춤 살짝살짝 그루브만 타야지. 이렇게 하니 뭔가 추는 듯 안 추는 듯. 한 번도 안 가봤어. <laughs>
한 번도 안 가봤다고?
진영이 오빠 오면은 보말죽을 먹으러 갑시다.
보말죽 먹으러 가요.
보말죽.
그렇구나.
피톤치드.
그러니까 야, 여기가 진짜 오리지널 산림욕이다 진짜.
여기가
정말 저 맞아 울창한 거 봐.
진짜 사슴 한 마리 딱 있어야 멋있을 텐데.
맞아.
그러니까.
진짜 예쁘다.
이게 몇 초인데 이게?
내가 10초만 보고 줄게.
소리가 경쾌하다.
오.
뭐가 보여?
저기 구름이
이거 봐봐. 되게 되게 자세히 보여. 되게 자세히.
오.
그치? 집들이 보이고 <laughs> 산들이 보이고.
이거를 그렇게 집들이 보이고 산들이 보여요. 이렇게 표현한 거야. 이게.
<laughs> 그치?
섬 찾아봤어.
어, 오빠 저 섬 찾아봐.
오.
보였어?
섬들이 보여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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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오! 오! 섬 진짜 아까워. 저게 무슨 섬이야? 이거 다야?
감동이 급 감소하고 있어.
무슨 시력 테스트 하는 거 같네.
앞쪽 자리인 게 맨 앞이에요?
색깔 보이고 있어.
아니면 앞에서
아직 다 왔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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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보이는 건가요?
아, 세 번째, 네 번째.
뒤돌았는데 아무도 없어.
예, 예.
<laughs> 구리동잘?
우리도.
아, 9시 이후거는.
세자번은 아무런 리액션도 해주지 않았다.
오후에 한 4, 5시.
저 하얀 게 다 비닐하우스네 저게.
예.
실제로.
저기 비닐하우스라고?
비닐하우스가 왜 이렇게 많아?
저기 아니 우리가 보고 있는 저 지역이 어디야?
귤농사. 왜 이렇게 길어?
예.
되게 기네. 권위 있는 500원.
파워풀하다. <laughs> 근데 파워풀하게 영화 예매하시는 사람은 뭐야?
예. B열, 2열이 네 번째, 다섯 번째인가요, 그러니까?
아, 이 판매분 파워풀하네.
아, 예, 예.
<laughs> 진짜 웃겨. 한라산.
아, 나는 그보다 더 재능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나는 잘못 알고 있었던 게, 그 사람은
아니요, 재밌게 봤는데, 그 중간부터 솔직히 재미없더라고요.
고등학교 흠세 출신하고 왠지 나니까 알고 있었어. 고등학교 영화 흠세 출신으로 알고 있었어. 야, 망원경 볼래?
아, <laughs>
<laughs> 공짜예요. 그냥 눈 대면 보여.
아 진짜?
여기 망원경 딱 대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잘 보이지.
와, 진짜 잘 보인다.
진짜 잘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보인다.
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이것이 밤바다. 아, 너무 추워.